윤석열 씨가 나와서 승리했다 하잖아. 그게 진심일까? 정치적인 행동일까?
윤석열은 진심이에요. 미친 자잖아요.
있냐 이거죠.
<laughs>
<laughs> 윤석열과 김건희 부부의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학적 세계관과 신화적 세계관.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과학적 세계관은 진리가 반복 가능해야, 반복 증명돼야 되거든요. 동일한 상황에서는 동일한 결과가 나와줘야 돼. 그래 예측 가능하잖아요.
예.
그래야 그때부터 이걸 신뢰를 하거든요.
예.
그런데 신화적 세계에서 합리성이란 뭐냐면 100번을 해서 한 번이라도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나오면 그건 옳은 거예요.
예.
다음에 99번이 틀려도 별 문제가 안 돼. 그건. 예를 들자면 내란 사태 때 우리가 점지한 거 틀렸어. 또 4대4 된다고 틀렸어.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에 지성이 부족했나?
그렇죠, 그렇지.
<laughs>
<laughs> 근데 이 사람들이 무서운 게 뭐냐면 신화적 세계관에 빠져있면서 계산기들이에요. 감각적 계산기들. 이해관계밖에 없어요. 성공했다. 3년이면 어떠나. 그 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런 시도를 할 거라는 게 징표인 거예요.
이 부분은 빨리 감옥에 넣어야 돼요. 이 부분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국민적 스트레스의 가장 중요한 원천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끊임없이 그럴 거예요. 기존의 정치 문법으로 이들을 보면 안 되고요. 이들은 미친 자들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계에 있지 않아요.
그렇죠.